슈야, what's happening? 옥토넛 본부가 어떻게 됐어? 그리고 애들은 다 어디 갔어? 이거 옥토넛 본부가 어떻게 됐어? 어? 옥토넛 본부가 괜찮은데? Captain Barnacles? Captain Barnacles 있고 잉클링이 있는데 다른 다른 애들은 없네? 페이소? 코아지 그런 애들 없잖아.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 여기 헬리가 있네. 헬리? 헬리 있고 폴리가 있고 메이터가 있잖아. 메이터. 근데 코아지, 페이소 그런 애들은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 없어? Oh no. 여섯 명이 더 필요한데? 어떡하지? 페이소 and 코아지 어디 갔어 다? Hey! Where are you going? Hey! Where are you going? Inkling and Captain Barnacles. You're kidnapping? Oh no! Oh no! What's happening? 납치, 납치! Oh no! 지금 납치하는 거야? 메이터? Oh no! 헬리! 헬리도 가져가? 와, 욕심이 많네. 본부도 가져가? Oh no! Hey, where are you going? 자, 본부를 내놔라. 옥토넛 본부를 내놔라.